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진일주의 2026년 병오년 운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진일주의 공통적인 병오년의 운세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무진일주는요, 좀 이게 그렇죠. 지금 이제 비견겁재가 이제 강하게 이제 원래부터 이제 존재를 하는 건데, 2026년 이제 병오년, 그러니까 요 이제 병오년이라는 기운을 만나면 어떻게 돼요? 그렇죠. 이 화기운이 이제 화생토를 하는 거죠. 예, 화생토에 이제 기운이 이제 강해지는 건데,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사실은 이게 이제 비견겁재가 강해진다도 되는 거죠. 예. 그래서 좀 일간이 좀 이제 힘을 많이 받는, 그러면서 이제 일지도 좀 힘을 좀 많이 받는 좀 그런 구조가 되기 때문에 이런 때에 이제 가장 공통적으로 이제 들어가는 것 중 하나가 그렇죠. 탈재 현상이라고 해가지고, 예, 돈 관리를 좀 잘 해야 된다, 예, 라는 게 좀 들어가긴 합니다. 예, 요거에 대해서는 조금 주의사항이 좀 필요하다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진토 속에 이제 그렇죠. 을, 계, 무라는 그렇죠. 지장간에 이제 기운이 있죠. 그런데 이제 이 계수가 이제 병, 계를 만나게 되는데, 아무래도 이게 진토 속에 있는 이 계수 같은 경우는 이 병오년의 기운을 만나게 되면은 그렇죠. 이게 이제 말라버리죠. 예. 그러다 보니까 쓰기가 좀 쉽지가 않다. 좀 이런 식으로 좀 가다 보니 아무래도 이제 요런 게 이제 계수가 여기서 이제 상징하는 게 이제 재성이잖아요. 재성. 그러니까 재성이 마른다로 가죠. 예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 무진일주가 조금 위기에 들어갑니다. 예, 사업적인 위기. 예, 요런 게 좀 존재를 하기 때문에, 요게 글자도 이러네요. 예, 사업에서의 좀 위기가 좀 오기 때문에 아무쪼록 좀 조심은 해야 된다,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. 뭐 그렇기는 한데, 무진일주가 사실은 좀 다른 면이 있어요. 그러니까는 이게 어느 계절에 태어났냐에 따라서 조금 많이 다르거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무진일주가 겨울이라든지, 예, 아니면 이제 봄에 태어나긴 했는데 이제 좀, 봄에 태어났든 여름에 태어났든 간에 금기운을 좀 많이 본 좀 그런 무진일주 같은 경우, 예. 그러니까 요런 게 좀 있거든요. 겨울에 태어났거나 아니면은 금기운이 많거나 아니면 이제 수기운이 많거나, 예. 이런 경우에는 사실 이 병오년 운세가 또 되게 좋게 들어가요. 예. 그래서 엄청 좋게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사실은 이 무진일주가 이제 공통적으로 나쁜 거는 그렇죠. 약간 사업하시는 분들은 좀 힘들어요. 예, 사실.
이게 예를 들어서 아까 얘기했던 이제 겨울에 태어났다든지 혹은 금기운이 좀 많다든지 무진일주로 타고 태어났는데 혹은 수기운으로 좀 많이 이렇게 점칠이 돼 있는 경우에는 이 병오년 운세가 괜찮거든요. 근데 이 사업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마냥 좋을 거라고만 생각하면은 좀 안 된다 라는 거는 분명히 좀 존재를 해서 이거는 조금 사업은 그냥 리스크 자체가 좀 있거든요. 사실 이 병오년 운세에. 그런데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이 아니라면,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그냥 회사에 다닌다든지 혹은 이제 무진일주 같은 경우는 뭐 교육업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, 예, 특히 이제 이 교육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좀 무진일주가 많거든요. 이러신 분들은 또 병오년이 기운이 맞아가지고 잘 나가요. 예, <laughs> 좀 되게 잘 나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사실은 이 업종에 따라서 좀 무진일주는 많이 좀 바뀔 수 있는, 그러니까 이게 이제 내가 어떤 일을 하냐, 예, 좀 요거에 따라서 이 병오년 운세가 좀 많이 갈려서 사실 이게 공통적으로 좀 찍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무조건 막 이게 좋다, 이게 나쁘다라고 이야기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, 그렇네요. 이 무진일주가 조금 뭐 여름에 태어났다 해도 혹은 뭐 가을에 태어났는데 좀 화기운을 많이 봤다고 해도 이제 예를 들어서 교육업이라든지 아니면 뭐 예술업계라든지 이런 곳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이 병오년에 또 잘 나갈 가능성이 많아요. 또 이게 예, 기운이 맞아가지고. 왜냐면 이게 또 어떻게 보면은 좀 우리가 이제 토는 전부 다 화개살 기운이라고 하거든요. 그냥 진짜 화개살이든 아니든 간에 일단 속해 있든 안 그랬든 간에 그냥 이 토기운 자체가 좀 화개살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좀 보는데 이게 굉장히 강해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좀 무진일주 사주를 또 가지신 분들 중에 이 종교인도 많거든요, 사실. 근데 되게 이 종교인들도 뭐 내가 이제 여름에 태어났으니 종교인이야. 근데 좀 안 좋을 수는 뭐 있겠죠. 뭐 병오년에 뭐 무조건 좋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이름을 날릴 가능성이 있어요. 예. 뭐 드디어 뜬다. 예. 드디어 내가 종교인으로서 명성을 조금 떨칠 수 있다. 이런 것도 좀 되거든요. 그리고 이제 방송 같은 거 하시는 분들도 좀, 예, 무진일주의 병오년에 잘 나갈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는 계절에 상관없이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무진일주는 내가 무엇을 업으로 삼고 있냐가 엄청나게 중요하다. 그러니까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있냐가 좀 이거에 따라서 좀 많은 게 좀 바뀔 수도 있는 좀 그런 모양이라서 쉽게 좀 단언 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예. 그 다음에 이제 무진일주의 좀 애정운을 좀 보면은, 애정운은 사실 좀 약해지는 거는 맞아요. 예, 약해지는 건, 예, 맞다. 예, 왜냐면은 남자 여자 다 똑같아요. 이게 인성이 이렇게 들어와서 비견겁재 생하잖아요. 예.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제 좀 떨어지는 게 있거든요. 그 애정운은 조금 여러모로 좀 불리해진다 라고 좀 이야기할 수가 있고, 뭐 결혼이나 이런 거는 이제 가능하다. 예. 가능하다는 돼요. 예. 좀 예전만한 애정은 아닌데 결혼까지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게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. 예, 애정이 없어도, 애정이 없진 않겠죠. 예, 근데 애정이 떨어져도 결혼까지 가기는 또 좋은 운이에요. 예, 그래서 괜찮거든요. 근데 사실 무진일주가 그런 게 있어요. 이 인성이 강하게 들어오면 사실은 좀 변화가 없습니다. <laughs> 어떤 면에서 보면은. 그러니까 아까 직업적인 거는 조금 많이 변화할 가능성도 있는데, 애정이라든지 아니면은 금전관계라든지 이런 것들이 사실 뭐 내가 뭘 해야 된다 이런 거 아니면 그냥 그대로 갈 가능성이 많아요, 사실. 예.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냥 을사년, 그러니까 2025년을 그냥 좀 따라갈 가능성도 가장 높은 게 이 병오년 무진일주거든요, 사실. 을사년하고 좀 비슷하게 가요. 이제 물론 그런 거 있는 게 이제 을사년에 2025년에 그렇죠. 정관이 이제 있었죠. 예, 정관이. 이제 정관이 이게 사라지고 이제 병화로 이제 가는 거란 말이에요. 예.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이게 관운이 약해지는 건 있어요. 예. 그러니까 이제 직장이나 이런 데서 나의 영향력이 조금 약해질 수는 있다. 예, 그런 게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좀 이렇게 인성이 이제 좀 강하게 들어오면은 공통적으로 좀 하는 얘기가 이제 인고의 시간이다. 예, 내가 조금 한직으로 밀려나고 좀 일이 좀 없고 이렇게 돼도 참아야 된다가 좀 되거든요.
근데 이제 답답증이죠. 그러니까 이게 좀 약간 답답한 게 좀 올 수는 있는데 그래도 좀 어떻게 보면은 그냥 내가 급발진만 하자면 변화가 없다. 예, 가 되거든요. 그래서 내가 지금 을사년에 괜찮았어. 그러면은 굳이 이제 변화를 추구하지 않으면 괜찮다는 거죠. 예, 굳이 변화 추구만 안 하면 그냥 그런대로, 예, 좋게 간다 라는 게 이제 있는 겁니다. 예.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좀 건강을 좀 찍고 들어가야 되는데, 일단 무진일주가요. 예, 이거 뭐 이렇게 화생토가 엄청 강하게 되는 거라, 예, 일단은 첫 번째 비만해지기가 이제 가장 쉬워지고, 예, 두 번째 이제 당뇨, 예, 당 있으신 분들은 이 당이 좀 잘 조절이 안 되는, 예, 그런 역할, 그런 게 좀 있을 것 같고요. 그다음 세 번째는 이제 계수가 마르잖아요, 이 진토 속에. 그러다 보니까 신장 기능이 이제 약해지는 게 좀 있어요. 예. 아무쪼록 이제 무진일주들은 올해 병오년에, 그러니까 2026년이 병오년에 좀 이게 식욕을 좀 많이 관리 좀 해야 될 거예요. 예. 혹시나 이제 다이어트 같은 거 준비하셨던 무진일주 분들은 조금 실망스러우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먹는 거를 가장, 예, 잘 조절을 해야 되는, 예, 그런 시기에 왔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좀 이 무진일주 분들 중에 약간 임신 준비 같은 거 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잖아요. 그렇죠. 여자도 그럴 수 있고 남자도 그럴 수도 있고 뭐, 그러니까 이게 임신이 잘 안 돼요. 예. 아무래도 좀 여자분들이 이렇게 화생토 강하게 될 때가 임신이 잘 안 된다. 그리고 이제 산난이 있다. 그러니까는 좀 임신하게 되면 좀 약간 이렇게 난관이 있다. 약간 이런 식으로 좀 가거든요. 그래서 여성분들은 좀 임신이 잘 안 된다는 건 일단은 좀 인지는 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건 남자도 똑같아요. 근데 남자가 무진일주 남자인데 내가 이제 여자를 임신을 좀 시켜야 되겠다 해도 남자도 그러니까는 다른 여자를 그러니까는 임신시키기가 힘든 거죠. 예, 임신시키기가 쉽지는 않은 겁니다. 예, 그런 능력이 좀 떨어지는 거죠, 아무래도. 이런 것들을 조금 인지를 하고 있어야, 예, 약간 계획에 있어서도, 그래서 그냥 2026년 병오년 잘 안 들어설 거를 좀 어느 정도는 각오를 하고 좀 준비를 해야 되는 게 있다. 일단은 좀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무진일주는, 예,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상으로, 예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